이 분밖에 안 지났는데 국물이 더 맛있었어. 정말 맛있어. 진짜 농담 아니고 맛있어요. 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고기 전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추워지기도 했고 재료에 속지 마세요. 항상 아하부장은 최소의 재료로 합니다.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없어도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최소 이 인분에서 삼 인분 기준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진짜 뜨끈한 국물이랑 이런 것들이 땡겨. 자, 여기 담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하시는 거 아무거나 냄비를 준비하시고 숙주입니다. 숙주 이백 그램이에요. 이백 그램. 얘로 양을 거의 다 채우겠다는 얘기거든. 사실은 쌓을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어, 와이프나 뭐 애기들한테 대접을 할 거잖아요. 보니까 제 거를 보시는 분들이 보통은 삼십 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많으시더라고. 이거는 분명히 와이프나 애들한테 해주려고 하는 게 거의 분명하다. 가운데 쪽에다가 약간 쌓는 느낌으로 사이드를 비우고 해줍니다. 물론 이렇게 안 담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다면 그 다음번 양파. 양파는 지금 이게 백 그램인데 얇게 채를 쳐줍니다. 뭐 오래오래 끓이면서 먹을 것도 아니고 두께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백 그램이면 양파에 보통은 삼분의 일 개에서 반 정도 됩니다. 요거를 그냥 놔줍니다. 왜냐면 여기다가 계속 쌀 거야. 우리는 쌀 거예요. 싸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싸놓은 상태에서 저는 이 우삼겹이에요. 이거는 자, 고기. 고기 그냥 맛있어 보이잖아요. 저는 이 우삼겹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이렇게 기름이 많은 부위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지만 국물 맛을 내는 데는 뭐 정말 최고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우삼겹 같은 게 가성비가 좋다. 백 그램당 뭐 천 원 정도 수입산으로 했을 때 이 정도 하니까 이렇게 얇게 썰어놓은 거, 저는 이거 이 밀리미터로 준비했고 이렇게 우삼겹을 해서 덮어줍니다. 그냥 별거 없어요. 오늘 진짜로 밖에서 사 먹는 비주얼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맛있는데도 뭔가 왠지 엣지 있는, 뭔가 터지는 그런 요리 해보겠습니다. 우삼겹은 삼백 그램이고요. 물론 우삼겹이 아니어도 좋고, 돈 많으시면은 뭐 차돌박이를 사용하셔도 좋고, 왜 차돌박이가 저는 우삼겹보다 좋은 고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앞다리살 이런 거 갖고 계시면은 앞다리살 같은 거 사용하셔도 좋고, 뭐든 좋습니다. 뭐든. 근데 저는 이게 기름이 좀 있는 부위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뜨끈한 겨울철에는 요놈의 국물맛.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사실은 백 그램에 팔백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대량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백 그램에 팔백 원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정도로 구매하시기는 좀 어렵겠지만 뭐 어디 갔을 때 만 이천 원 안쪽이면 저는 무조건 구매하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 한 개. 이런 건 옵션이에요. 하지만 저 같으면은 이런 거 정도는 넣어주겠다. 팽이버섯. 팽이버섯은 이게 반 개인데 반 개인데도 엄청 많네. 왜 이렇게 많아? 한 봉에 한 칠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얹어주고, 느타리버섯입니다. 느타리 사십 그램이에요. 겨우 사십 그램인데 양 굉장히 풍족하죠. 그런 느낌으로 넣어주고, 저는 썸네일 찍으려고 한쪽으로 좀 몰아서 넣겠습니다. 청양고추가 매운맛을 단순히 내주는 게 아니고 칼칼한 맛 같은 걸 내주잖아요. 표고도 이쪽으로 옮길래. 썸네일 찍을래. 그리고 저는 청양고추 넣는 것도 추천하고, 향을 중요시해서 안 매운 그냥 꽈리고추? 꽈리고추가 매콤할 때도 있는데 보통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바로 대파. 대파는 이십 그램, 꽈리고추는 네 개.
자, 이렇게 담았으면은 이제 요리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건 뭐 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왜냐면 우리에게는 이제 소스하고 육수, 이게 중요하잖아요. 육수 그냥 사기로 가는 거죠. 원래 저희는 사기로 가니까. 자, 이렇게 일단 준비가 되셨다면은 육수 만들게요. 자, 저는 이거를 전골로 먹을 거기 때문에 어, 물을 두 컵을 넣을 거예요. 이게 오백 밀리리터인데 오백 밀리리터면은 생각보다 이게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갖고 세 명이서 먹기에도 굉장히 충분합니다. 술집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런 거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육수에는 다른 거 없습니다. 사골 액기스, 사골 분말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오늘은 라멘에 들어가는 이런 액기스, 이것도 사골이거든요. 이거 사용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갖고 나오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이게 업장에서 쓰는 거에서는 뭐 괜찮은데 집에서는 못 써요. 이거 솔직히. 왜냐면 개봉 후 냉장 보관인데 안에 기름이 있어. 그 얘기는 맛있겠다가 아니고 쓸 때마다 흔들어도 기름이 녹질 않아요. 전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집에서 쓸 수는 없다. 아, 집에서 절대로 저 따라서 이런 거 사시면 안 되고, 제가 예전에 많이 추천드렸던 뭐 사골 액기스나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근데 왜 이걸 사용하냐면 사골 액기스가 떨어졌어. 근데 집에 넌 왜 이런 것까지 있어? 저는 라면도 해먹으니까. 이거의 장점 중에 하나는 한국에서 사 먹었던 라면 맛이나 나가사키 짬뽕 맛은 얘네들이 다 잡아요. 얘네 시리즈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다 잡아요. 아이씨. 제가 집에서도 나가사키 짬뽕이랑 이런 거 다 하게 해드리려고 이런 시리즈를 준비를 했었는데 솔직히 집에서 이런 것까지 하게끔 추천해드리기 조금 어렵더라고. 조금 그래서 영상을 찍었다가 그냥 버렸습니다. 저를 신경 쓰지 마시고 사골 액기스를 넣으시면 되고요. 라멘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얘가 맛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뭐 내 영상이니까 제가 하나만 반박하는 거 미리 차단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집은 사골 육수를 내요. 어, 알겠어. 근데 이거 쓰잖아. 우리 집은 차슈를 네 시간을 끓여가지고 차슈를 만들어요. 알겠어. 이거 쓰잖아. 그러니까 뭘 어디다가 의미를 둘 거냐 이거지 우리는. 그러면은 차슈 얘기만 하시고 사골 얘기만 하시면 돼요. 어차피 사람들이 기대하는 맛은 이거니까 뭐 굉장히 장인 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거 너무 고맙고, 근데 이거 쓰시면서 뭔가 약간 열폭하는 그런 거는 좀 웃기는 것 같아요. 으이씨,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는 저는 반은 버리겠습니다. 버려도 아깝지 않아. 여러분들은 궁금하시면은 뭐 다른 영상 보고 이거 사시면 되는데 저 때문에 이걸 샀다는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부장이 여태까지 썼던 그냥 사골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마법이죠? 그냥 바로 그냥 뭐 사골 육수가 되잖아요. 색깔이 단순히 이런 거냐? 제품 만드는 이 회사들이 뭐 장난입니까? 얘네들이 이런 거 뭐 기가 막히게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라멘 같은 거 집에서 만들겠다면은 이런 거 사서 쓰시면은 정말 맛있어요. 구십구 퍼센트 똑같아요. 육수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럼 육수가 준비가 되었으니까 육수를 먼저 부어보고 오백 밀리리터의 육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다가 마늘이에요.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마늘 과하게 넣지는 않을게요. 저는 마늘 엄청나게 사랑하지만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혹시라도 요거를 이제 뭐 조금 만들어 놓고 한 우삼겹을 뭐 삼백 그램 사긴 정도 넣고 일 킬로그램 이상 살 거다, 몇 번 해먹을 거야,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소스를 적당히 만들어 드리자면은, 소스는 간장 하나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오늘 조금만 만들게요. 당연히 간장과 설탕의 비율은 일 대 일로 맞추시면 돼요.
설탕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진간장, 양조간장 상관없고요. 그냥 갖고 계시는 간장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인정하기 싫을 수도 있지만 제가 느끼는 동심 파괴하고 자꾸 그 음식에 대한 그 환상을 깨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한데, 다른 거 필요 없이 사실 기본 가진 양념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예요. 다시다 오 밀리리터, 일 티스푼, 마벌 백색가루 미원. 그러니까 미원 쓸 거면 다시다 안 써도 되고 다시다 쓸 거면 미원 안 써도 된다는 분들이 간혹 댓글에 보이시더라고요. 저도 동의합니다. 동의하는데 아니 그걸 된다 안 된다를 왜 판단하냐고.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거 배합해가지고 더 맛있게 만들고 싶은 사람도 있는 건데 뭐 미원 쓰시면 다시다는 안 쓰셔도 돼요. 왜 이렇게 단정적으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다의 반, 미원 이 점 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불고기 소스는 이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지금 넣은 거 뭐죠? 간장, 설탕, 다시다, 미원. 근데 여기서 나중에 내주는 맛은 야채, 양파에서 나오고 고기에서도 나오고 그러면서 마늘도 넣고 후추도 넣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인 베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옛날부터 그러면 한식이 그래 조선시대까지 내려가 보자면 조선시대에서 뭐 얼마나 대단한 걸 넣겠어. 그냥 간장으로 맛 내고 이런 식이었겠죠. 저도 나름대로 공부했거든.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뭐 발효도 하고 뭐 복잡한 맛도 주려고 하고, 제가 느낄 때는 그런 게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니까 음식에 뭔가 많이 이 양념도 그렇고 많이 들어가야만 맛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조미료 넣는 이유는 지금 나는 이천이십이 년을 살고 있다고. 이거 안 넣을 이유가 없죠. 오늘 한 거를 다 붓겠습니다. 혹시라도 만약에 짜다면 짤 이유가 일도 없어요. 싱거우면 싱거웠지. 근데 이건 전골이니까 끓이면서 먹어야 되니까 너무 짠 건 좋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때려 넣을게요. 아예 이런 걸로 긁어가면서 넣을게요. 왜냐면 만약에 안 섞인 게 있는데 이거를 다 안 긁어놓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또 내가 이상한 모양이 되잖아. 이렇게 저 같으면은 고기 약간씩 층을 지면서 흐르게 이렇게 넣어주고, 물론 설탕이랑 이런 걸 대용량으로 할 땐 당연히 다 녹일 건데 지금은 바로 먹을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음식의 완성은 향이고, 저는 참기름을 대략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정도를 이렇게 넣어줄 거고 참깨를 살짝 뿌려줄 거예요. 우리는 이것도 참깨를 좋아하거든. 근데 이렇게 잘 보니까 고기가 빨개서 빨간 걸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요. 그죠? 저는 한국 요리 가장 사랑하는 입장에서 옛날부터 색깔이 되게 중요시하더라고요. 아무리 고기가 빨개도 빨간 색깔 뭔가 없으니까 허전해. 그래서 저는 빨간 색깔 뭐 홍고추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laughs> 약간 이거 배신감 드는 건데 한국 요리 전통 요리를 얘기하면서도 빨간색을 얘기하는데 월남고추 넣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확신에 차서 얘기를 하냐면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를 끓이면서 어떤 맛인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간장 베이스잖아요. 그리고 사골 국물 베이스인데 사골 같은 경우 저는 뽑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제 설렁탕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냉동실에도 이렇게 설렁탕 같은 거를 항상 이렇게 뽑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마다 먹습니다. 엑기스랑은 솔직히 차원이 좀 다르거든? 근데 엑기스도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엑기스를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고, 물론 오백 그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센 불에 올려놓으면 굉장히 빨리 익어요. 저 지금 편집 없이 가는데도 지금 벌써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모양이 좋으니까, 그리고 되게 푸짐해 보이잖아요. 이 우삼겹 삼백 그램 요거를 만약에 따로 줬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겠어? 그리고 여기다가 숙주를 밑에다 가득 깔아놨잖아요. 그러니까 뭐 고기가 엄청 쌓여있는 것처럼 누가 보면 이게 다 고기인 줄 알겠어. 사기죠. 그냥 숙주까지 같이 잘라줍니다. 상관없어요. 고기는 원래 좀 익고 나서 구이든 전골이든 좀 익고 나서 자르는 게 진짜 잘 잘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얇은 고기는 그냥도 잘 잘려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사 등분 해주는 게 먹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자르는 와중에 벌써 물이 끓기 시작하고 가위가 잘 안 드나봐 내게. 가위도 갈아야 되나? 제가 집게를 사용했지만 이게 약간 국물 요리라서 어차피 국자를 사용하셔야 돼요. 자르는 동안은 집게를 사용하는 게 우리는 인간이니까 좀 그렇게 하는 게 좋겠죠. 마늘도 섞어주고, 그리고 지금 이 냄비 자체가 느리게 끓으면서 느리게 식는 그런 애가 아니고 불 끄자마자 그냥 바로 확 죽어버리는 이런 냄비들은 사실은 계속 끓이면서 좀 사용하는, 음식을 먹는 그런 요리에 적합하다. 고기는 당연히 물기 끓기 시작하자마자 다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왜냐면 고기가 너무 얇아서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 없으면 조금 더 굵은 거 사용하셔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소고기 전골, 불고기 전골이죠. 요거에서 제일 맛있는 타이밍이 언제냐, 저는 양파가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 끓여주면은 그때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보통은 이 숙주의 아삭함도 그렇고, 지금 먹으면 숙주가 굉장히 아삭하고 맛있죠. 이따 되면 숙주가 죽이 될 거란 말이에요. 최소한 양파에서 어느 정도 맛이 우러나오는 정도, 그 정도가 가장 맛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를 불을 끄고 먹거나 줄이고 먹되 한꺼번에 드실 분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하면서 불을 줄여줍니다. 냄새는 이미 그냥 사람 잡고 국물 한번 먹어주면, 아, 숟가락을 이게 떨고 싶지 않아. 렌즈를 확 깨고 싶은데 렌즈가 좀 비싸네. 맛있어요. 간도 딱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불을 요 정도 상태로 약불로 켜놓고 끓이면서 이걸 먹을 거 아니에요. 나중에 뭐 바꿔 먹어도 좋고, 물 추가해가지고 뭐 소스를 넉넉하게 만들었으면 칼국수 같은 거 추가해서 먹어도 좋고, 라면사리 먹어도 좋고. 저는 여기다가 당연히 제가 안 넣었죠. 저 후추, 후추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후추만 이렇게 넣고. 맛있네. 진짜 맛있어. 이 양파가 아직 덜 익었잖아요. 요럴 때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좀 맵잖아요. 근데 요게 약간 투명하게 익을 정도가 되면 국물은 진짜 죽어. 그때는 국물이 죽는 거예요. 먹는 것도 똑같은 양념을 해도 언제 먹느냐, 어떻게 조리하느냐 이런 타이밍에 따라 다릅니다. 양념 있었으면 좋겠지. 댓글에다가 양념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이거 말고 더 맛있는 전골 하나 해가지고 양념 같이 해서 먹는 다대기 같은 거, 양념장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 그 대신 최소한도 백 분 이상의 댓글이 남겨져야, 안 그러면 안 해. 자, 고기 먹고. 고기 육식인간이잖아. 맛있다. 가서 한잔 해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한잔 해야지. 이런 거에서 이 분밖에 안 지났는데 국물이 더 맛있었어. 정말 맛있어. 진짜 농담 아니고 맛있어요.
간단하게 이십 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떡볶이 같이 너무 간단하지만 맛있죠? 나도 이거 장사해보면 안 될까? 너무 좋은데? 해도 될 분이면은 도와드리고 해선 안 될 분 같은 경우는 뜯어 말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소규모 강연을 계속 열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제 강연료에 열 배 이상 아낄 수 있게끔 실질적으로 도움 드릴 것입니다. 나름대로 제가 발이 넓거든요. 장사하시겠다는 분들은 꼭 밑에 링크 누르셔가지고 한 여섯, 일곱 시간 동안 진짜로 얘기하면서 현실이 뭔지 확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좀 와주세요. 진심이에요. 강연료 열 배 이상 실질적 도움 꼭 드릴 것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